안녕하세요. 꼬마마녀 부뚜막 레시피입니다. 다이어트 음식 닭고기 월남쌈 만들기 재료 소개입니다. 제철 채소와 다양한 월남쌈 재료를 준비합니다. 껍질을 벗겨주고 깨끗하게 씻어 준비합니다. 노란, 빨간 파프리카를 채 썰어 준비합니다. 깻잎을 말아 얇게 채 썰어 준비합니다. 양파 일 슬래시 이 개를 얇게 채 썰어 준비합니다. 마늘종은 제철일 경우 준비해봅니다. 적 양배추는 물기 제거를 해준 후 얇게 채 썰어줍니다. 사과는 굵게 채 썰어 준비합니다. 당근을 채 썰어줍니다. 맛살은 삼 등분으로 찢어 준비합니다. 훈제 닭고기는 스틱으로 잘라 준비합니다. 표고버섯을 길쭉하게 썰어준 후 기름을 살짝 두른 후 볶아줍니다. 계란 두 개를 흰자와 노른자로 분류해줍니다. 각각 얇게 지단을 붙여 낸 후 썰어줍니다. 파인애플 통조림을 준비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준비합니다. 썰어 준비한 월남쌈 재료를 모두 접시에 가지런히 담아냅니다. 시판되는 월남쌈 소스를 준비했어요. 라이스페이퍼를 미지근한 물에 담가 접시에 깔아준 후 월남쌈 재료를 입맛에 맞게 올려줍니다. 라이스페이퍼 안에 넣은 재료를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 소스를 찍어 요뇸뇸 맛있게 드세요. 입맛에 맞게 제철 채소와 냉장고 털이 야채를 얇게 채 썰어 라이스페이퍼에 돌돌 말아 싸서 먹는 월남쌈 여러분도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